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 노간다에 초대를 해준 곳은요, 아, 이 부산의 메카죠. 뭐 서면 해운대 아닙니다. 부산의 메카, 여기는 사직동입니다. 예, 사직동을 왜 왔냐? 우리 사직동 하면은 뭐가 생각나시죠? 잠깐 한번 돌려볼까요? 살 좀 돌아오시죠. 자, 여러분, 여기는 사직구장입니다. 사직운동장이고요. 오늘 사직운동장에 저희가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일단 초대해 주신 롯데자이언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사실 아주 이 중요한 경기에 애국가를 부르는 합창단이 있습니다. 그 합창단에서 저희를 허락을 해주셔서 오늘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예, 예. 일단은 지금 사직 야구장 하면은 우리가 뭐 추억이 많잖아요. 야구뿐만 아니고 뭐 예전에 여기서 자전거 빌리고, 예전에는 여기 전부 롤라 타고 자전거 타고 애들 막 이래 다니던 데가 이제는 뭐 아예 그런 거는 다 사라지고 거의 그냥 관광지죠, 관광지. 예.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시면은 저쪽에 저기 상가에 보시면 사실 예전에 저기가 이제 자전거 빌리고 롤라 빌리고 하던 곳인데 이제는 막 상가가 다 들어서고 아파트 들어서고 너무 좋아졌네요. 예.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용품점이거든요. 근데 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줄 선 거 보세요. 웨이팅이 이재모 피자급입니다. 와, 야, 진짜 이제 야구가 여러분, 예전에 진짜 우리 십몇 년 전에는 우리 아저씨들 야구장에서 늘 술 먹고 싸우고 다른 팬들 오면은 소주병 던지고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이제 젊은 사람들 뭐 놀이 문화로 자리 잡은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엄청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유니폼 샵에도 엄청 줄 서 있고, 야, 그냥 축제죠, 축제. 예. 야, 일단 여기 아직 뭐 구장 들어가기 전인데 뭐 밖에서 사람들 다니는 것만 봐도 너무 좋습니다. 예, 역시 그 구도, 구도 부산. 야구는 뭐 부산 아닙니까? 예, 사직구장. 아, 저희도 오늘 유튜브 촬영하러 왔는데 그 오늘 애국가 부르는 촬영하러 온 거거든요. 예, 예.
네, 인터뷰 하실래요?
예, 예, 한번 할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와,
롯데자이언츠 매치 데이잖아요, 오늘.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참여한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언급 주시면 좋겠고요.
음, 알겠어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이렇게 콜라보 드려볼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예.
그다음 세 번째로는 오늘 경기 응원 한마디 해주시면 돼요.
음, 예, 예, 예.
네, 최대한 말을 넣어서 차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다음에
예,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매치 데이에 오셨는데 참여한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참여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일단 요즘 뭐 롯데자이언츠 분위기 너무 좋고, 그리고 오늘 저희도 사실 따로 촬영 행사가 있어서 왔는데, 또 롯데자이언츠 관계자 쪽에서 애국가를 부를 수 있게 사십 대 취미 합창단인 콜로세움이라는 합창단에 초대를 받고 왔습니다. 예, 오늘 그 애국가 부를 수 있는 기회 주신 롯데자이언츠 너무 감사하고요. 인터뷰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 유튜브 채널 노간다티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아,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그 빵을 드시면
아, 예, 예, 예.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음, 전준우 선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아, 그럼요.
나오면, 나오면 대박인가요? <laughs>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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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이거. 예, 예. 아, 아, 신윤우 선수 나왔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빵, 빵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나중에 들어갈 곳인 것 같아요. 예. 예, 나중에 저희는 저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사실 이게 일반 사직구장이 아니더라도 야구장에서 애국가를 부른다는 게, 이게 사실 우리가 알기로 뭐 연예인이나 아니면은 유명한 분들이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우리 사십 대 아빠들이 취미생활로 합창단을 꾸려가지고 이 사직구장에 애국가를 이 부른다는 게 사실 이게 취미생활 가지고 될 일은 아닌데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그 부분은 한 번 더 뭐 우리 인터뷰하면서 한번 얘기 좀 듣기로 하고. 자, 이제 우리 합창단 어린이 사십여 명, 어른 십여 명에서 오늘 지금 총 육십 명이 애국가를 부를 예정인데, 일단 지금 들어가기 전에 입국 심사죠. 지금 심사를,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예, 예.
리허설 못해. 리허설 없어. 리허설이 없고.
그래?
보세요.
음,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그 사직운동장 애국가 부르는데 어때 기분이?
아, 진짜 진짜 긴장돼요, 진짜.
긴장돼? 연습 많이 했어?
너무 어, 기쁘고 날아갈 것 같고 뭔가 긴장되는 마음도 있어요.
어, 아, 오늘 뭐 바로 이제 입장하기 바로 직전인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진짜 좀 이제 애들이 같이 있다 보니까 좀 별 사고 없이 끝나야 될 텐데 지금 그게, 그게 걱정.
예. <laughs> 아니 잠깐만요.
딴 것보다.
바로 바로 리허설입니까? <laughs> 야, 이게 지금 인원이 많다 보니까 길에서 바로 이렇게 리허설하고 있고요. 야, 장관입니다. 장관. 너무 귀엽습니다.
야, 베이스 모르겠는데. 베이스 먹어.
야, 혹시 콜로세움 합창단 단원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예. 오늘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또 우리 아들, 딸하고 같이 해가지고 작년에도 한번 불렀었는데 아주 기분 좋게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단체 사진 촬영 중이고요. 음, 오늘 사직구장에서 애국가 부르러 왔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 연습 많이 했어? 어, 잘할 수 있어? 음, 그래. 파이팅! 음. 자, 인원이 지금 많은 관계로 입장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고요. 네. 자, 이제 들어갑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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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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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 야, 진짜 여기는 살면서 처음 들어와 보네요. 맨날 구장만 가다가 처음으로 구장 관계자들 들어가는 쪽으로 해가지고. 안녕 친구. 예, 어, 안녕하세요. 야, 라운지네요. 롯데자이언츠. 예. 인원이 워낙 많은 관계로 학교로 치면 학급이 거의 한 두세 개가 합친 수준으로 대기 중이에요. 예. 어릴 때 이런 추억을 또 갖는 게 너무 크죠. 나중에 커서. 자, 이제 드디어 출발합니다. 화이팅! 자, 자, 진짜 선생님 보세요.
관장님 지금 이제 이동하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예, 애기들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끝나고 또 인터뷰하겠습니다.
아, 예, 자, 천천히.
예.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라운드 입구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쪽으로 해서 입장을 할 예정이고, 자, 이제 드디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 그리고 아버님 합창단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야, 얼마나 지금 떨리고 긴장되고, 예, 아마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겁니다. 이 많은 관중, 이 보세요. 사직운동장 만석입니다. 만석. 저도 근데 참 여기 그라운드는 처음 내려와 봤는데 기분이 너무 벅찹니다. 진짜. 아, 근데 여기 선수들은 어떻게 경기하는 걸까요? 와, 이렇게 많은 사직운동장에서 애국가를 부른다는 게 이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일반 사람은 밑에 여기 그라운드에도 한번 내려오기 힘든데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혹시 요거 찍는 거 어디까지?
저 지휘자 옆에서 찍으시면 될 거예요.
예. 아, 저쪽에서 찍어도 될까요?
예. 항상 공 던지는 위치라서, 아니 저 사진 기자님 쪽에서.
예, 예. 예. 예, 예. 야, 이거 뭐 오늘 저 특권입니다. 특권. 그라운드 지금 한중간에서, 야, 제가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립니다. 이거 심판분들 지나가고 있고, 선수들 이제 응원, 일루수 응원석, 에스에스지. 예, 오늘 에스에스지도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드디어 시작합니다. 예, 시작합니다.
애국가는 콜로세움 남성 중창단과 자녀들로 구성된 어린이 합창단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두 팀의 경기를 앞두고 국민 의례가 펼쳐지겠습니다. 오늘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롯데자이언츠의 팀간
야, 잘했어 얘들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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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수고했습니다.
애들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친 소감이 어떻습니까?
뭐 일단은 뭐 진짜 감개무량합니다. 저희 다 사직동 이쪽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부터 했는데 애기들까지 데리고 같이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 그리고 애들을 뭐 한 달에 한 번씩밖에 연습 안 시켰는데 이렇게 또 큰 무대인데도 애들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마무리 잘 끝낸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예예. 어, 롯데 일 것 같습니다.
예. 저 끝낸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애들하고 같이 <laughs> 뭐 이런 함께 좋은 자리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애들이 혹시 돌발 상황이 없을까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오히려 저희들보다 애들이 더 잘해주고 해서 좋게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야구 보러 들어옵니다. 이제 야구장 진짜 너무 좋아진 것 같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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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촬영 끝나고 야구 보면서 맥주랑 피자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음, 합창단 진짜 다시 말하지만 너무 좋았고, 자, 오늘 아무튼 촬영 너무 재밌게 잘했고, 여러분 우리 노간다티비 뭐 이렇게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찍고 싶다, 촬영하고 싶다 이런 곳 있으면은 언제든지 저 메일에다가 연락 주시면 어디든지 갑니다. 회사, 뭐 공장, 뭐 요즘 사람이 안 구해진다, 뭐 요즘 아니면 장사가 안 된다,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아 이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는 분들 사연 주시면은 어디든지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어, 채널 더 성장하고 좋은 영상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자, 오늘 고생했고 콜로세움 화이팅!